그 정도로는 그래도 제가 성의껏 한번 마련한 거니까 모자라면 집에 가서 또 라면이라도 끓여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제가 정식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래도 우리는 동방예의지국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을 일일이 다 내빈이시니까 소개를 해야 되는데 또 이제 공연들이 많이 준비가 돼 있어서 몇 분만 제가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 순서는 제가 처음 만나 뵌 순서로 하겠습니다. 그냥 공평하게 처음 만나 뵙고 인사를 드린 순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모실 우리 내빈은 제가 이곳을 나와가지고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화여대 최고명강사 과정을 나왔는데 또 그쪽에서도 많이 오셨고요. 오늘 제가 존경하는 우리 안병재 교수님을 모시고 잠깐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수님 앞으로. 자, 박수! 네.
요즘 가을입니다. <laughs> 가을이다 보니까 굉장히 외롭고 또 그립고, 그래서 인터넷 뒤져보니까 외롭고 그리우면 문영을 만나라 이렇게 돼 있어요. 특히 이제 문영이 시집 갈 때 만나라. 그래서 오늘 문영이 시집 간다고 하니까 왔고 시집 잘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교수님이 아주 저희 그 공부할 때 10분에 딱 끝나는 그런 종을 치시는데 정말 짧게 잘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또 먼 길 달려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두 번째로 인연을 맺은 분 있습니다. 우리 정택수 센터장님. 그렇게 그쪽으로 이렇게 깊게 들어가 계십니까? 안 시킬 줄 알았죠, 축사. <laughs> 자, 한국자살협회 우리 회장님이신 우리 정택수 센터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제가 바쁘게 좀 왔습니다. 바쁘게 와서 특별히 국내 일정 다 취소하고 문영 원장님의 아주 출판 기념회 축하해주러 왔습니다. 우선 문영 원장님의 그 출판 기념회 모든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요. 문영 원장님은 남자가 봐도 정말 끌림이 너무 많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예, 여성분들은 오죽하겠어요. 이 남자가 반할 정도면. 그래서 못하는 게 없어요. 만능 엔터테인먼트, 뭐 그냥 작가, 가수, 뭐 아유 제가 너무나 많아서 제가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매력적인 문영 원장님 늘 존경하고 오늘 행사에 정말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차게 오셨어요. 정말 감사드리고 문영 원장님 정말 앞으로 더욱 건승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축사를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허리 조심하십시오. 이게 계단이 있는데 이렇게. <laughs> 예. 아유, 요즘 같은 세상에 우리 또 자살협회에서 예방협회에서 하는 활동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도 존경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이채명 역시 우리 최고 명강사 가정의 동문회가 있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오늘 해외 출장을 뒤로 미루시고 제가 뭐라고 <laughs> 해외 출장도 미루시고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셨습니다. 우리 김민수 회장님을 잠깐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해외 출장 미룬 거 사실입니다. 중국 출장이 아주 중요한 출장이 있었는데 우리 문영 부회장님, 우리 이채명에서 부회장님으로서 우리가 책임감과 성실함의 대명사입니다. 우리 이채명은 보석 상자입니다. 보석 상자. 보석 상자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보석 중에 한 보석입니다. 그래서 제 인생에서도 놓치고 싶지 않은 분이기에 제 나머지를 또 결단하고 버려야 될 거는 버려야 그 귀한 분을 얻지요. 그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문영 부회장님이 제 삶의 옆에 제가 스승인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합니다. 행복하고 늘 든든하고 언제나 손을 뻗쳤을 때 함께해 주는, 동행해주는 그 아름다움이 감사하고, 늘 배운 것을 스스럼없이 나눠주는 그 마음이 감사하고, 그것이 행동으로 실천하는 그 마음은 더 감사하고, 오늘 우리 이채명 동무님들, 우리 부회장님을 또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채명은 여러분들 세상 밖에 있는 여러분들의 꿈을 위해서 저희들을 배운 것을 아낌없이 나눠주러 세상 밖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방금 인사드린 우리 안병재 주임 교수님이 다 모두 제자입니다. 배운 대로 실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이화여대 최고명강사 녹화하십시오. 오늘 우리 문영 부회장님 마음껏 즐겨주시고 함께 끝까지 축복해 주시고 이분이 가시는 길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함께 꼭 응원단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좀 자기 단체를 피하라더라도 오늘은 이해를 좀 <laughs> 해주십시오. 예. 이채명을 오늘 실컷 제가 좀 피하를 해야 또 내일 단톡방에서 제가 외롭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른 분들도 다 이제 중요하신 분들인데 최근에 제가 인연을 맺게 된 곳입니다. 우리 입안 행복치과 우리 박금출 선생님 와 계시죠? 의사 선생님. 잠깐 모셔서 이분의 철학이 저는 정말 놀랍습니다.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많은 활동을 계시는데 인문학 포럼을 요즘 하고 계신데 너무 좋습니다. 잠깐 인사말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금출 선생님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갑자기 불러도 되는 겁니까? 아이, 좋은 분들 좋은 만남 감사하고요. 오늘 모든 거 잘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짧게 해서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아니, 길게 하는 것도 문제지만 <laughs> 이렇게 짧게 하는 것도 제가 예, 알겠습니다. 특히 우리 입안의 행복치과에서 오늘 경품을 무려 120만 원 정도를 스케일링 다 하셔야 되잖아요. 예, 스케일링 치료 이용권을 120만 원 정도를 지금 기부하셨는데 혹시 중간에 가시는 분 있을까봐 끝나는 시점에서 <laughs> 제가 중간에 못 가게 끝나는 시점에서 제가 몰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온 가족이 우리 동대문에 있는 입안 행복치과에서 온 가족이 단체로 이를 깨끗이 하는 날로 삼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조중일 감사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항공협회, 이따 허강 회장님은 또 시낭송을 해주시니까 이따 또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내 소개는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톡을 살짝 <laughs> 남겨주시면 제가 제 계좌번호를 잠깐 알려드리면서 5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난 꼭 해야 되겠다. 예, 그러면 쌉니다. 5만 원에 무대에 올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laughs> 바로 공연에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제가 오늘 신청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 미니 특강을 좀 짧게 생략을 하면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니 특강 대신에 선물 주는 시간으로 좀 삼았고요. 화면 잘 보이시나요? 예. 자, 잠시 제가 인사하는 시간 드렸고요. 오늘 제가 꿈에 대해서만 강연은 저의 강연 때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선물을 좀 드리면서 저의 꿈이 뭔가 좀 궁금함이 있을 것 같아서 이따가 그 세트 안에 색종이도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저에 대해서나 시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써서 종이 비행기로 날려주시면 무대로 제가 하나하나 열어서 시간 되는 대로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꼭 해보고 싶었어요. 어디 가니까 <laughs> 어때 출간기념회 가니까 종이 비행기를 날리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자, 퀴즈입니다. 악어 지갑이 고가인 이유 아시는 분 그 자리에서 잠깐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2층도 포함입니다. 우리 조인아 강사님 너무 거만하게 앉아있는 것 같은데 <laughs> 다리 좀 오므려 주시고요. <laughs> 악어 지갑이 고가인 이유 모르면 우리 김진미 강사님.
아, 네. 저분 아직 감기가 안 났다고 제가 들어가지고요. 우리 차경수. 오! 맞습니다. 악어 지갑은요, 왜 비싸냐면 악어는 한 번 물면 놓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돈이 들어가면 절대로 안 나온다 해서 악어 지갑이 고가인 겁니다. 예. 자, 그래도 첫 맞춰주셨으니까 15만 원권 스케일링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아, 예. 아, 오늘 이쁘게 하고 나오셨어요. 네. <laughs> 오늘, 예, 선생님 시간도 아닌데 뭐 이렇게 멋을 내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박민정 강사님도 만만치 않아요. 예? 뭘 이렇게 드레스를 맞추고 말이야. 어? 뭐 그렇게 부자예요? 네. 자, 이것도 퀴즈입니다. 비영어권 사람들이 뽑은 가장 아름다운 영어 단어가 3위부터 공개하겠는데 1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3위는 스마일, 2위는 패션입니다. 자, 스마일 미소가 3위고요. 패션 열정이 2위입니다. 그러면 1위는 어떤 단어가? 우리 박나영 강사. 이거 유출됐나요? <laughs> 유출됐나? 예. PPT가 어제 잠깐 나갔다 왔더니, 네, 마더입니다. 우리 어머님의 사랑은 어떤 걸로 비교해도, 예, 뭐 비교가 안 되죠. 네, 박나영 강사님은 저희 2대 과정 동문이시니까 잠깐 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제 마음이, 오늘은 제 마음이라서요. 제가 마음대로 진행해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출강기념회 때 여러분이 그렇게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마음대로 해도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이거는 좀 약간 창의력 문제인데요. 자녀분들한테 같이 공유해도 될 것 같습니다. 성냥개비 5개로 원을 만들 수 있는. 자, 뇌가 좀 유연한 분만이 우리 2층도 해당합니다. 2층 우리 입안의 행복팀 또, 예. 성냥개비 5개로 원을, 자, 근데 고정관념에 빠져 있다면 절대 답이 안 나옵니다. 저랑 3박 4일을 이 자리에 있는다고 해도 답이 안 나오는데 고정관념을 타파하는 순간 답들이 보입니다. 무지 많은 답들이 있습니다. 어? 누가, 어떤 분이? 2층? 그렇다고 화를 내시면 안 되고요. 예, 우리 박동숙 강사님 오셨네요. 네. 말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아, 몸으로? <laughs> 그럼 1층이 안 보이잖아. 선생님 몸, 네. 말로. 그거는 제 지금 정해져 있는 답이 없습니다. <laughs> 아, 우리 저기 전혜리 선생님 어? 그 중국 원자 말하는 건가요? 아, 우리나라 원. 야, 답이 나왔습니다. 우리 김호준 감독님 오셨네요. 네. 1-1? 1은? 아, 야, 오늘 오디션 보고 출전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이 문제는 하혜정 강사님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네. 어떤 답이 나올까요?
아라비아 숫자로요? 그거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답에는 없기 때문에 <laughs> 자, 일단 시간 관계상 하나씩 한번 볼까요? 우리 자녀분들하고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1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 제가 아까 원을 동그라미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영어로는 원이라고 읽습니다. 우리 정택수 소장님 입을 닫아주세요. 너무 지금 침을 흘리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 원이 이겁니다. 아까 위층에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 100원, 1000원, 10,000원. 네. 이것도 원입니다. 이게 고정관념을 타파하는 순간 답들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것도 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국의 화폐 원. 우리 김민서 회장님, 중국 하면 또 김민서 <laughs> 회장님이 가슴 아픈 사연. 자, 어쨌든 그 다음에 아까 김어준 감독님이 말한 그 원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뭐죠? 하나, 둘, 셋, 넷, 다. 1 빼기 1은 제로. 예, 이래서 원으로 만들 수 있는 게 무려 5가지가 나오는데요. 고정관념에 빠져 있으면 하나도 찾을 수가 없더라. 사회에서 원하는 인재는 바로 이러한 생각을 해내는 인재를 원하고 있더라. 예, 이거죠. 공감하시죠? 예, 이게 정품입니다. <laughs> 정품 사용하십시오. 예, 잠깐. 자, 또 하나의 퀴즈입니다. 65세 이상 어른들이 인생을 살다가 아, 내가 이게 가장 후회스러워. 그 1위가 코넬대에서 조사한 1위가 있습니다. 뭘까요? 자, 우리 예, 위에 2층에 하지 않은 거 비슷합니다만, 네. 자, 우리 최종수 국장님은 손을 안 드시나요? 네. 김지명 강사님은 계속 도전입니까? 네. 뭡니까? 그럴 수도 있겠어요. 사람마다 다 다른데 김지미 강사님 특히 가슴에 한이 맺히죠? 연애. 자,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 1위는요, 바로 이겁니다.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써요. 여러분, 걱정 좀 내려놓으세요. 오늘 이 시간만이라도 제발 밖에 비가 오나 비 오는 날 문학의 밤이 더 촉촉합니다. 아, 오늘 내가 밥을 안 치고 왔는데 이거 타나, 이런 걱정은 다 내려오시고 오늘은 저와 함께 음악과 시의 세계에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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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지시는 날이 되기를 저는 기원합니다. 자, 이런 거는 우리 강사님들이 좀 많이 계신데 물론 직장인도 계시지만 강연 때 이렇게 오프닝으로 좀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 특히 또 우리 어르신 강의하는 우리 김승경 강사님, 네, 이런 거, 네, 졸고 계신 거 아니죠? 이제 시작인데, 네, 정신 똑바로 회비 내셨나요? 아, 네. <laughs> 네, 회비 안 내고 들어오신 분이, 네, 자, 농담이었고요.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도 하나의 퀴즈인데요. 이거 실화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제 시 출간 기념회 겸 또 뭔가 노래 콘서트가 막 섞여 있잖아요. 어쨌든 우리는 이미 시인으로 태어났다는 증거가 여러분 몸 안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몸 안에. 어디에 들어있을까요? 자, 어디에 이거 맞추시는 분은 제가 오늘 정희경 원장님이 또 고가의 마스크팩이죠. 마스크팩. 예, 이게 미친팩이라고 합니다. <laughs> 야, 난 브랜드 이름이 미친팩이라는 건 또 처음 들어봤습니다. 얼마나 피부가 미쳐버리면 미친팩이. 그래서 이걸 선물로 드리면서 자기 몸 안에 있습니다. 아시는 분, 우리 강찬식 국장님. 눈빛. 강찬식 국장님은 제가 지난번에 우리 정택 소장님의 50만 블로그 기념 파티 때 너무 재밌는 걸 봤습니다. 박수 3번. 아니죠, 여러분, <laughs> 이분이 이렇게 했다고요. 근데 시작을 안 해가지고 다 언제 칠지 몰라. 박수 3번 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박수 3번! 그러니까 다들 각자 치는 거야. 그래서 시간이 더 오래 걸렸다는. 네. 자, 시간 관계상 제가 바로 증거를 보여드립니다. 자신의 오른손 손바닥을 보십시오. 오른손 손바닥. 아, 왼쪽 손바닥이겠네요. 시라고 써있나요? 안 써있나요? 써있다니까요. 시라고 써있다요. 이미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시인으로 태어났다라는 증거가 과학적으로 어저께 증명됐습니다. 박수. 이거 어제 발견하느라고 내가 밤을 새가지고 오늘 내가 이게 하는 게 많어. 2시부터 와서 뭐 세팅하고 물건 받고 샌드위치 나르고 그래서 제가 정신 잘 차려야 돼 지금. 자, 그래서 여러분도 시를 쓸 수 있고요. 누구나 시인의 가슴으로 시인의 증거로 태어났다. 이 말씀을 저는 만약에 이 자기 왼손에 시가 안 써져 있으면요, 그분은 설거지를 많이 해서 지문이 없어지는 거예요. 설거지를 줄이세요. 설거지는 식기세척기에. 예. 그거는 이상한 글입니다. <laughs> 예. 자, 증거 보셨죠? 그래서 획기적인 제품을 구상할 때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내기 위해서는 시를 많이 읽어야 한다고 강조한 세계적인 비즈니스. 여러분 시 그러면 또 솔직히 안 읽잖아. 그래서 이런 모임을 제가 하는 거야. 오늘은 읽더라고. 그래도 첫날이니까. 그래서 이런 날을 좀 했다는 얘기고요. 자, 여기 사업하시는 분도 많은데 세계적인 CEO, 여러분이 말만 하면 다 아는 그분이 이걸 부르짖었습니다. 우리 저 농심, 아, 저분이 농심이라 저렇게. <laughs> 네, 라면은 농심입니다. 라면은. 자, 신라면. 자, 우리 신라면 한번 누구죠? 오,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저분, 야, 미친 팩을 제가, 아니, 너 뛰어내면 큰일 나시죠, 이 사람이 지금. 거기서 제가 여기다 보관을 딱 할 테니까, 예? 흥분하지 마시고, 뛰면 큰일 납니다. 이 10년 된 건물이라 위험합니다. 자, 스티브 잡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거의 매일 시를 즐겨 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플이 창의적인 제품이 많이 나왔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박나영 원장님 잠깐 앞으로 이 구절을 꼭 읽어주셔야 하는데 이분이 노안이라 제가 이렇게 앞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좀 읽어주십시오.
생각이 막힐 때 시를 읽으면 아이디어가 샘솟는다. 스티브 잡스.
아니, 다.
아, 밑에까지 전부 다요? 네. 아이폰으로 세계를 또다시 강타한 애플의 CEO 스티브 잡스는 시 읽기를 강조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집착하는 습관적인 사고는 창의적인 생각을 방해하는데 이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시를 읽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이다. 잡스뿐만 아니라 창조적 리더들 중에서 시를 즐겨 읽는 이들이 많다. 한 기업의 운명을 손에 쥐고 있는 이들이 시간이 남아돌아서 시집을 펼쳐드는 게 아니라 시 속에 넘볼 수 없는 차이를 만드는 생각의 힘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박수. 네. 박나영 원장님이 좀 이따가 이제 낭송을 해야 되는데 아까 보니까 좀 당황하는 것 같아서 미리 좀 연습을 제가 시켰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이 존경하는 스티브 잡스가 이 말을 했고요. 그래서 시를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선물 드린 시 오늘만 보지 마시고요. 며칠 후에 또 한번 읽어보시고 또 한 3일 있다가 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읽어보고 이런 좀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사실입니다. 이거 다 오늘 사실이고요. 여러분도 이런 얘기들을 좀 강의 때 중간중간에 좀 해주셨으면 저는 감사.